여기맛집어때요? 인터넷에 된장찌개로 건물을 올린 가게로 유명한, 그리고 전국 된장찌개 1등집으로 유명한 가게를 소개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이 집은 너무 유명해서 이 이름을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바로바로 또순이네입니다. 이 집은 원래 소고기집이에요. 근데 된장찌개가 너무 맛있어서 유명해진 집이랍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가족끼리 소고기도 한번 먹으러 갈 예정이에요. 소고기 맛도 따로 리뷰해드릴게요. 여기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점심시간 딱 2시간 동안은 된장찌개만 주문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렇게 유명한데도 가격은 7,000원밖에 안 되는 착한 가격이랍니다. 밑반찬이 정갈하고 된장찌개에 다 어울리는 맛의 반찬들이었어요. 이 영상에는 된장찌개를 3인분 시켰는데 2개의 뚝배기로 주셨어요. 특이한 점은 뚝배기를 솥에다가 올려주고 팔팔 끓으면 어디서 지켜보셨는지 이모가 나타나서 뚝배기를 바꿔주시고 갔어요. 된장찌개는 정말 누구나 좋아하는 맛이었어요. 아니 진짜 맛있는 된장찌개였어요. 된장찌개가 7,000원이라는 게 안 믿겨질 정도로 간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고 두부도 크게 크게 들어가 있어 씹는 맛이 좋았어요. 이곳은 선유도에 위치한 또순이네입니다. 뜨끈맛집, 일맛집 2번 중 대중화집 벽하는 뜨끈맛집입니다.